아버님은 이거 조금 예, 바르게 알고 계시네요. 그래가지고
진짜로 이게 천지 개벽이 일어나가지고 확 지 새끼들 다 이게 진짜 아프가니스탄 며칠에 다 방아쇠 땡겨버려야 돼. 이게.
아이고 천지 개벽이 일어나가지고 여기 이 사진에 있는 놈들 <laughs> 방아쇠로 싸 죽여야 된답니다. 아버님 바르게 알고 계시네요. 조영이도 나쁜 놈이라면서 윤석열이 밑으로 갔다면서 아주 나쁜 놈이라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여우님 오셨어요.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하고 갑장일이시라네요. 저 아버님은 윤석열이 나쁜 놈이라고 그 밑으로 들어간 놈들도 다 나쁜 놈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저분요 <laughs> 모르겠어. 한번 물어볼까요? 또 혹시 또 홍준표도 아니라고 했는데 윤석열도 아니고 홍준표도 아니고 그러면 누굴까요? 한번 여쭤볼까요, 여러분? 궁금하시죠? 또. 근데 아버님 요즘 아니 대권 후보 나왔는데 누구 또 지지하십니까?
지금
예. 누구 이렇게 점지어 두고 계시는 사람 있어요 혹시?
제일 깨끗한 사람은 원희룡이라.
원희룡? 조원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조원진도 괜찮지.
아, 예, 예.
조원진도
요번에 출정식 했다 아닙니까?
진짜로 그렇게 얘기하면 조원진이가 딱이지.
예, 예, 맞아, 맞아, 맞아.
그런데 이 달성군 쪽에는 그걸 그래 못 밀어가지고,
근데 매스컴을 못 태우니까. 자꾸 숨기잖아, 이 사람.
아니 나는 저 태극기 흔들러 또 많이 가고 내가 사진 잘 까거든.
아, 가셨어요. 아, 그러셨구나. 서울역에 가셨어요?
그건 내가 조원진하고 저 오면은 내가
<laughs> 으싸, 으싸 하셨군요.
흔들려 흔들려 저기서 그런데 새끼들 엉터리 같은 놈의 새끼들은 그걸 못마땅하고 가지고 그래서 김영파한테 졌는 거 아니에요.
네, 그 또 부정선거도 좀 있고.
그렇지. 그거 있다고 봐야지.
예, 맞아요. 예, 예, 맞아요.
순 나쁜 놈의 새끼들.
그 황교안이 거기 공천하면 안 되는데 거기 공천해서 그렇다 아닙니까? 황교안이 이것도 뭐 나쁜 놈이죠.
그러니까 황교안이가 이제 놈한테 자충수 떴는 거지. 자기가 그 시절에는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가보니까 이게 이제
아니, 거기 옆 저쪽에서 무슨 지령 받고 왔었나 봐요. 황교안이가.
아, 우리 조원진 죽이려고.
그러니까 지금같이 그렇게 밝힌다고 그 당시에, 어? 노말단은 뭐 대통령 저 권한대행 할 적에도 그런 각오를 해가지고 했으면은 시가 되지.
자기 시계나 만들고 뭐 그랬잖아요.
정식 같은 거.
예, 맞아, 맞아, 맞아. 아버님, 우리 당원 가입 좀 해주세요.
어?
저희하고 딱 맞는데요. 생각이. <laughs> 조원진 후보한테 힘 좀 실어주세요.
아니, 딱 그렇잖아. 어.
선생님 혹시 달성 터널?